수급자에게 필요한 급여를 적절하게 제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챗봇에 한번 물어볼까?
안녕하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수급자에게 필요한 급여를 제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수급자에게 필요한 급여를 적절하게 제공하려면 먼저 욕구조사를 통해 수급자의 심신기능 상태와 욕구 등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런데 욕구조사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잘 모르겠어요. 욕구조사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욕구조사 기록지 서식을 활용해보세요. 그리고 작성 매뉴얼도 있으니 항목별 작성 방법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욕구조사 기록지만 활용하면 되나요?
욕구조사 외에도 낙상위험, 욕창위험, 인지기능 평가를 실시해 평가 결과와 욕구조사 결과를 반영하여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렇군요. 수급자에게 필요한 급여를 적절하게 제공하기 위해 심신기능 상태 평가와 욕구조사 방법, 그리고 급여 제공 계획서 작성에 대해 더 알아봐야겠네요.
수급자에게 필요한 급여를 제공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급여 제공 계획도 중요하구나. 그럼 욕구조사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 우선 수급자의 심신상태 평가를 위한 낙상 위험도 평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 급여 제공 관리에서는 보바스의 낙상 위험도 평가를 전산화하였습니다. 낙상 위험도 평가 보바스는 보바스 기념병원에서 개발한 낙상 위험 사정도구로 나이, 이전의 낙상 이력, 보행 여부, 지남력 장애, 의사소통, 위험 요인, 복용 중인 약물 확인 등 총 일곱 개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낙상 위험도 평가 결과 총 점수 십오 점 이상인 경우 낙상 위험 고위험군으로, 총 점수 이십 점 이상인 경우에는 개인 간병을 통한 일 대일 케어가 고려되는 대상으로 평가합니다. 낙상 위험도 평가 입력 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급자 명단에서 낙상 위험도 평가를 할 대상을 선택하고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낙상 위험도 평가 항목별 조사한 내용을 입력할 수 있도록 전산 화면이 활성화됩니다. 이때 조사 내용과 조사 결과를 입력 후 저장합니다. 평가 결과는 나이, 낙상 과거력, 활동 수준, 의식 상태, 의사소통, 위험 요인, 관련 질환, 약물로 분류하여 입력합니다.
또한 엑셀 양식을 다운받아 여러 명의 낙상 위험도 평가 결과를 입력한 뒤 업로드 기능을 이용하면 일괄 등록도 가능합니다. 낙상 위험도 평가는 모바일 앱을 이용해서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낙상 위험도 평가 등록은 작성자 정보와 작성 일자를 입력하고 낙상 위험도 평가 진행과 동시 입력이 가능하며 나이, 낙상 과거력, 활동 수준, 의식 상태, 의사소통, 위험 요인, 관련 질환, 약물 등 평가 결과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입력한 결과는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 내 급여 제공 관리, 급여 제공 계획, 욕구조사 메뉴의 낙상 위험도 평가에서 조회 및 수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인지기능 상태 파악을 위한 인지선별 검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인지선별 검사 도구로는 시스트를 전산화하였습니다. 인지선별 검사 시스트는 한국형 치매 선별 검사 도구로 개발되었으며 십삼 개 문항으로 평가 영역은 지남력, 주의력, 시공간 기능, 집행 기능, 기억력, 언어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고 인지저하 여부를 선별하는 검사 도구입니다. 인지선별검사 시스트는 중앙치매센터에서 교육을 이수하고 검사를 수행합니다. 규준 적용은 생물학적 실제 연령의 만 나이와 학력 수준에 따라 규준을 차등 적용하여 진단검사 의뢰 점수 미만일 경우 인지저하 의심 대상으로 평가합니다. 인지선별검사 입력 화면입니다. 수급자 명단에서 인지선별검사 대상을 선택하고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인지선별검사 시스트 입력창이 생성되고 검사 내용을 입력할 수 있도록 전산 화면이 활성화됩니다. 이때 조사 내용과 조사 결과를 입력 후 저장합니다. 인지선별검사 결과는 지남력, 기억력, 주의력, 시공간 기능, 집행 기능, 기억력, 언어 기능, 진행 기능으로 평가 항목을 분류하여 입력합니다. 또한 엑셀 양식을 다운받아 여러 명의 인지선별검사 결과를 입력하여 업로드 기능을 이용하면 일괄 등록도 가능합니다. 인지선별검사 시스트는 모바일 앱을 이용해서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인지선별검사 등록은 수급자 정보와 작성자 정보, 작성 일자를 입력하고 인지선별검사와 동시 입력이 가능하며 지남력, 기억력, 주의력, 시공간 기능, 집행기능, 기억력, 언어 기능, 진행 기능 등 평가 결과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입력한 결과는 장기요양정보 시스템 내 급여 제공 관리, 급여 제공 계획, 욕구조사 메뉴의 인지선별 검사에서 조회 및 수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욕구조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욕구조사는 수급자의 건강 상태와 기능 상태를 평가하여 개별 욕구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적합한 급여를 제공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함으로써 장기 요양 서비스의 효과를 높이고 수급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실시합니다. 욕구조사 유형으로 최초, 정기, 상태 변화, 기타가 있습니다. 각 유형을 자세히 보면 우선 최초는 장기요양기관에서 수급자와 장기요양 서비스 계약, 입소, 퇴소 후 재입소 시점에 급여 제공 계획서 수립을 위해 이루어지는 조사를 말하며, 정기는 최초 조사 후에 육 개월이나 일 년의 간격을 두고 급여 제공의 적절성 및 수급자의 상태 확인을 위한 조사를 말합니다. 상태 변화는 수급자 기능 상태 변화로 급여 제공 계획의 변경이 필요한 경우 수행하는 조사이며, 기타는 최초, 정기, 상태 변화 외에 욕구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수행하는 조사입니다. 욕구조사 입력 화면을 살펴볼까요? 수급자 명단에서 욕구조사를 수행할 대상을 선택하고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욕구조사 입력창이 생성되고 조사 내용을 입력할 수 있도록 전산 화면이 활성화되고 욕구조사 내용과 항목별 조사 결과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욕구조사는 피씨 또는 모바일을 이용하여 입력이 가능합니다. 피씨를 이용하여 입력한 욕구조사의 경우 최종 저장 전까지는 모바일에서 조회되지 않고 최종 저장한 경우에만 모바일에서 조회가 됩니다. 또한 모바일에서 임시 저장한 욕구조사 내용은 피씨에서 조회되지 않습니다. 모바일에서 작성 중이거나 임시 저장 중인 욕구조사는 입력을 완료하고 전송한 경우에만 피씨에서 조회가 됩니다. 욕구조사 기록지는 피씨에서 최종 저장한 경우와 모바일로 전송한 경우에는 그 내용을 수정할 수 없습니다. 욕구조사 기록지는 일반 사항, 일반적 건강 상태, 일상생활 기능, 재활 및 신체 기능, 간호관리, 인지 및 의사소통, 수급자의 가족 및 지지체계, 수급자가 거주하는 곳의 환경, 수급자 및 보호자가 희망하는 서비스, 종합 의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급자가 거주하는 곳의 환경은 재가급여를 제공하는 장기요양기관에만 해당합니다. 욕구조사 각 영역별로 조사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강 상태입니다. 일반적인 건강 상태를 기록하는 항목으로 보유질환, 복약 및 의료 이용, 구강과 영양 상태로 구분하여 각 세부 항목에 해당하는 내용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의견 및 판단 근거에는 각 세부 항목 체크에 대한 판단 근거를 작성합니다. 다음은 생활 기능 및 신체 기능으로 일상생활 기능 항목을 먼저 살펴보면 위생관리, 일상생활, 도구적 일상생활, 배뇨 기능 및 방법, 배변 기능 및 방법으로 구분하여 각 세부 항목에 해당하는 내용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의견 및 판단 근거에는 각 세부 항목 체크에 대한 판단 근거를 작성합니다. 생활 기능 및 신체 기능의 두 번째로 재활 및 신체 기능으로 근골격계 증상, 보행 상태, 지난 삼 개월간 낙상, 신체 기능 항목으로 구분하여 각 세부 항목에 해당하는 내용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의견 및 판단 근거에는 각 세부 항목 체크에 대한 판단 근거를 작성합니다. 다음은 간호관리입니다. 간호관리는 호흡기 간호, 피부 간호, 소화기 간호, 통증 간호, 배뇨 간호, 배변 간호, 내분비 간호로 구분되어 있으며 각 세부 항목에 해당하는 내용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의견 및 판단 근거에는 각 세부 항목 체크에 대한 판단 근거를 작성합니다. 인지 및 의사소통은 인지기능, 행동 증상, 심리 증상, 의사소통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각 세부 항목에 해당하는 내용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의견 및 판단 근거에는 각 세부 항목 체크에 대한 판단 근거를 작성합니다. 다음 지지체계 및 거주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급자의 가족 및 지지체계 항목은 주거 상태, 수급자의 지지체계, 현재 이용 중인 지역사회 자원으로 구분하였고 각 세부 항목에 해당하는 내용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의견 및 판단 근거에는 각 세부 항목 체크에 대한 판단 근거를 작성합니다. 지지체계 및 거주 환경의 수급자가 거주하는 곳의 환경 항목입니다. 세부 내용으로 거주 층수와 생활 환경으로 구분하였고 각 해당하는 내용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의견 및 판단 근거에는 각 세부 항목 체크에 대한 판단 근거를 작성합니다. 희망하는 서비스는 신체활동 지원, 일상생활 지원, 기능회복 훈련, 인지관리 및 정서 지원, 건강 및 간호관리, 방문 목욕, 복지용구, 장기요양급여 외 희망하는 지역사회 자원으로 구분되며 이 중 수급자 또는 보호자가 희망하는 서비스에 체크합니다. 그리고 의견 및 판단 근거에는 각 세부 항목 체크에 대한 판단 근거를 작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종합 의견란에는 욕구조사 각 영역별 수급자의 상태와 욕구를 종합한 총평을 서술형으로 작성합니다.
욕구조사 기록지를 입력하는 중 임시저장을 클릭하면 욕구조사 기록지에 체크했던 내용은 임시저장 상태에서는 수정 및 추가 입력이 가능합니다. 모든 항목의 입력이 완료되고 저장을 클릭하면 최종 저장에 체크가 되고 최종 저장됩니다. 최종 저장한 경우에는 수정이 불가하며 필요시에는 욕구조사를 다시 등록해야 합니다. 욕구조사 수행 방법에 있어 기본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욕구조사는 일회성 평가가 아니라 장기요양 서비스의 연속성에 따라 정기적으로 시행되어야 합니다. 둘째, 시력이나 청력이 저하된 수급자가 많으므로 충분한 시간을 두고 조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셋째, 수급자의 기능 상태는 해당 활동이 일어나는 상황을 지켜보고 조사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므로 충분한 평가 기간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넷째, 노인 대상자의 경우 기능 저하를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인식하여 먼저 호소하지 않을 수 있으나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다양한 기능 저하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으므로 체계적으로 질문하여 빠지는 부분이 없도록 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급자가 스스로 답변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 수급자로부터 답변을 얻되 인지기능 저하로 기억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가족 및 보호자의 정보를 참고합니다. 단, 수급자가 답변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가족이 먼저 답하거나 답변을 가로막을 때에는 가족 및 보호자와 수급자를 분리하여 따로 질문합니다. 욕구조사는 모바일 앱을 이용하여 일반 사항, 일반적 건강 상태, 일상생활 기능, 재활 및 신체 기능, 간호관리, 인지 및 의사소통, 수급자의 가족 및 지지체계, 수급자가 거주하는 곳의 환경, 수급자 및 보호자가 희망하는 서비스, 종합 의견 등 입력이 가능하며 모바일에서 전송한 욕구조사 결과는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 내 급여 제공 관리, 급여 제공 계획의 욕구조사 메뉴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급여 제공 계획은 장기요양기관에서 수급자별 적정 급여 제공 계획 수립 관리를 통해 맞춤형 급여 이용 지원을 목적으로 합니다. 장기요양기관은 수급자와 급여 계약 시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와 욕구조사 등을 바탕으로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하고 수급자 또는 그 가족의 동의를 받아 공단으로 통보합니다. 급여 제공 계획 업무 흐름도를 함께 살펴볼까요? 급여 제공 계획서는 사회복지사, 간호사, 간호조무사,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등 해당 기관에 소속된 종사자가 작성합니다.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에 권고되지 않은 급여 종류로는 급여 제공 계획서 작성 및 공단 통보가 불가하므로 권고된 급여 종류 범위 안에서 수급자의 욕구를 파악하여 작성해야 합니다. 다만 단기 보호는 급여의 특수성을 고려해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상 급여 종류에 포함되어 있지 않더라도 급여 제공 계획서 작성이 가능하고 인지지원 등급자의 경우에는 주 야간 보호만 권고되어 있더라도 방문 요양 중 장기요양 가족휴가제는 급여 제공 계획서 작성이 가능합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는 급여 개시일을 포함하여 급여 개시 전에 작성 및 수립하고 수급자 동의를 받아 공단에 통보합니다. 급여 이용 중인 수급자의 경우 주기적으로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하되 심신의 기능 상태, 수급자의 욕구 및 장기요양 등급 등이 변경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이를 반영하여 장기요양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재작성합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 작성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는 급여 계약 통보서 메뉴의 급여 제공 계획서에서 입력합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는 급여 제공 계획서 내역, 급여 제공 계획서 이력, 필요 내용 작성, 목표 주기 작성, 급여 제공 계획서 통보 순서에 따라 진행합니다. 먼저 급여 제공 계획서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 조회 영역의 수급자명 또는 장기요양 인정번호 등을 입력하고 급여 제공 계획서 미통보자, 급여 제공 계획서 일 년 경과건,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 재발급건 등을 확인한 후 조회하면 급여 제공 계획서 내역에 해당 수급자가 조회됩니다. 그리고 해당 수급자의 장기요양관리번호 앞 체크박스를 체크하고 급여 제공 계획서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 정보 조회창이 뜹니다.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 번호, 작성 일자, 적용 일자, 작성 사유 등을 입력합니다. 등록 후 급여 제공 계획서 내역에 조회된 수급자를 더블 클릭할 경우 급여 제공 계획서 이력 탭으로 이동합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 이력 탭에서 해당 수급자의 급여 제공 계획서 작성 이력이 조회됩니다. 조회된 이력에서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작성하고자 하는 내역을 더블 클릭 또는 필요 내용 작성 버튼을 클릭하면 필요 내용 작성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해당 수급자의 급여 종별 필요 영역에 따른 필요 내용과 세부 제공 내용을 선택하고 작성합니다. 필요 내용 작성이 완료된 경우 목표 주기 작성 버튼을 클릭하여 목표 주기 작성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해당 화면에서는 세부 목표 그룹별 필요 내용에 대한 세부 목표, 주기, 횟수, 시간 등을 입력합니다. 세부 목표, 주기까지 작성이 완료되면 급여 제공 계획서 통보 버튼을 클릭해 다음 탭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목표, 종합 의견을 작성하고 수급자 또는 그 가족에게 급여 제공 계획 내용을 설명한 후 동의를 받습니다. 이때 직접 동의 또는 전자동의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자적 형태의 동의 방법은 수급자 또는 그 가족의 모바일을 이용하여 동의를 받는 방법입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 동의 후에는 관련 내용을 확인하고 계획서 통보를 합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 모바일 동의 방법에 대하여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장기요양기관에서 수급자 또는 그 가족의 단말기를 등록하고 등록된 단말기에 모바일 앱을 설치합니다. 설치된 모바일 앱에서 최초 로그인을 한 이후부터 장기요양정보 시스템을 통해 전자동의 확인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동의 요청을 받은 자는 모바일 앱을 이용하여 급여 제공 계획서 내용을 확인하고 동의를 할 수 있습니다. 급여 제공 관리 전산을 이용하여 수급자에게 필요한 급여를 적절하게 관리할 수 있을 것 같네. 그럼 오늘 학습한 내용을 점검해 볼까?
오늘 배운 내용을 오엑스 퀴즈로 점검해 보겠습니다. 욕구 조사를 실시할 때 노인 대상자의 경우 기능 저하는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평가하지 않는다. 정답은 X입니다. 노인 대상자의 경우 기능 저하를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인식하여 먼저 호소하지 않을 수 있으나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다양한 기능 저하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으므로 체계적으로 질문하여 빠지는 부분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는 수급자가 원하는 경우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상 급여 종류와 상관없이 다른 급여 종류로 계획 수립이 가능하다. 정답은 X입니다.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에 권고되지 않은 급여 종류로는 급여 제공 계획서 작성 및 공단 통보가 불가하므로 권고된 급여 종류 범위 안에서 수급자의 욕구를 파악하여 작성합니다. 단, 단기 보호의 경우 급여의 특수성을 고려하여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에 단기 보호가 권고되어 있지 않더라도 급여 제공 계획서 작성 가능합니다.